곰탕이나 그, 그 소고기로 국물을 낼 때 아니면 돼지고기로 국물을 낼 때 핏물을 빼는 게 맞을까요? 한번 그거 한번 알아볼까요? 일단은 무조건 빼야 된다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배웠고 그렇게 많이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그 인터넷에 이 소, 뭐 뭇국이 됐던 아니면 곰탕 끓이는 비법을 얘기할 때 보면은 대부분 이런 글이에요. 그 이 찬물에다가 고기를 넣어서 핏물을 뺀 다음에 끓이라고 분명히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레시피도 이런 것들이 많죠. 십 분 정도 끓이기 그 하면 그, 그 끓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거품이 나면은 거품을 제거해 줘야 된다. 이런 게 이제 하나의 비법이 되는 거죠. 그에 따라서 뭐 소주를 넣거나 뭐 이런 그 잡내를 제거하기 위해서 별별별 것을 다 넣죠. 그렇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게 맞을까요? 진짜 고기에는 잡내가 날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따져볼게요. 같은 도체, 그러니까 칠백 킬로그램짜리에서 한우 한 마리를 잡았다고 칩시다. 그러면 여러 가지 부위가 나오겠죠? 뭐 등심, 안심, 뭐 갈비부터 나옵니다. 그러면은 같은 도체에서 나온 갈비나 등심은 바로 구워 먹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양지나 설도, 뭐 목심, 국물을 내는 건 어떨까요? 핏물을 빼라고 그러죠. 잡내가 난다고. 그냥 구워 먹는 거는 괜찮고 국물을 내는 것들은 핏물을 빼야 된다? 갈비만 하더라도 그래요. 갈비, 그러니까는 꽃갈비는 그냥 구워 먹습니다. 근데 갈비탕은 핏물을 빼라고 합니다. 같은 도체에서 나왔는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말이 안 되는 거를 그 전에 그랬기 때문에 관성처럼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등심이 있다고 칩시다. 이거를 물에 삼십 분 동안 핏물을 뺀 다음에 굽는다고 하면은 우리가 알고 있던 등심의 맛이 날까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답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핏물을 빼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잡내가 안 날까요? 도축을 하면은 바로 하루 동안에 냉장고에다 넣고서 계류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냉장고, 냉장 온도 상태에서 소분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냉장차로 옵니다. 그래서 잡내가 날 틈이 없거든요. 그렇다면 예전에는요. 예전에는 어땠을까요? 따베에서 나온 그 스파이스라는 책이 있습니다. 나온 지는 꽤 됐는데요. 여기에 서문에 뭐 어떻게 써있냐면은 유럽인들이 기를 쓰고 이 후추라든지 이 시나몬을 찾았던 이유는 고기의 잡내 때문에 그랬거든요. 고기가 상한 고기를 먹기 시-, 그러니까 먹기 힘드니까는 이거를 가리기 위해서 후추나 저기 시나몬을 찾았던 거죠. 그래서 인도를 기를 쓰고 찾았던 거죠. 근데 지금 이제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우리는 십칠 세기, 십육 세기 유럽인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지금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는 현대인이거든요. 그러니까는 고기는 이제 더 이상 잡내가 나지 않는 거죠. 근데 우리 관념 속에서만 잡내가 남아 있는 거죠. 곰탕이 됐던 아니면은 그 냉면 육수가 됐던 한번 만들어 볼게요. 되게 간단합니다. 일단 소고기와 닭고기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일단 그 이 좋은 거일수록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비거새우를 주로 씁니다. 왜냐면 이게 육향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 비거새우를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제주 구엄닭 한 마리를 준비해 갖고 육수를 냅니다. 마늘 쪼가리 그 다음에 이것저것 넣은 다음에 물을 끓입니다. 그리고 닭을 한 마리 넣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물이 좀 차가워지겠죠. 그래서 잠시 기다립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물이 끓기 시작하면 그때 소고기를 넣습니다. 아주 쉽죠? 이러면 끝나는, 끝나는 겁니다. 뭐 그 거품을 걷어내거나 이런 것들을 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요. 왜냐면은 뜨거운 물에 넣는 순간에 표면이 코팅이 돼, 그 굳어지기 때문에 이 육즙이 빠져나오지 않거든요. 그리고 거품이 날 리가 없어요. 되게 쉽죠? 이러면서 한 시간 십 분 끓이면 됩니다. 그러면은 아주 맛있는 국물이 되는 거죠. 냉면이라는 게 되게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이게 뭐 정가의 보도나 아니면은 뭐 비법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사실은요. 좋은 고기와 좋은 닭만 있으면은 누구나 맛있게 끓일 수가 있고요. 사실 여기에다가 팁은 하나는 뭐냐면은 멸치액젓만 조금만 넣으면은 감칠맛이 터집니다. 이렇게 해서 한 시간 십 분 정도 끓이면은 국물이 뽀얗게 나옵니다. 국물 낸 다음에 냉장고에다가 하루 정도 두면은 저렇게 하얗게 기름이 뜨거든요. 그거를 걷어내면 됩니다. 일반적인 고깃집 같은 경우에는 무슨 그 이 무명보에다가 걷어내서 필터링도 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국물이 되게 아무것도 없이 맑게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뭐 집에서는 그런 게 없으니까 저렇게만 해도 괜찮습니다. 오늘을 정리하자면 일단은 좋은 고기와 좋은 닭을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물을 끓입니다. 그리고 끓기 시작하면은 닭을 먼저든 소를 먼저든 넣기 시작하고, 그런 다음에 한 시간 십 분 정도 끓이면은 됩니다. 그 다음에 국물은 따로 냉동고나 냉장고에 넣어서 기름, 기름을 붙입니다. 그런 다음에 그 기름을 제거하고 나서 냉면을 끓이던 곰탕을 끓이면 아주 맛있는 국물이 완성이 됩니다. 생각보다 쉽습니다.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더 맛있고요. 그 다음에 엠에스지가 하나도 안 들어가도 진짜 특유의 감칠맛을, 특유의 육향을 제대로가, 제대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